안녕하세요, 영선비입니다. 이번 시간에 해볼 게임은 유비의꿈 삼국지 키우기 라는 게임인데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튜토리얼부터 시작을 할게요. 장수를 배치하세요. 장수, 유비 관우 장비가 있네요. 장비부터 배치시키고, 그 다음에 시장을 건설하세요. 시장 건설해주고 금화를 모으세요. 아니, 터치하면은 금화가 올라가네요. 그래서 이 게이지를 채우면은 10원을 더 주고, 빠르게 터치를 해서 농장을 건설하세요. 화면을 터치하면 또 이게 같이 또 이게 올라가네요. 그래서 군량을 1100까지 모았습니다. 전투에서 승리하세요. 전투를 가려면은 출진, 사수관 전투. 전투 승리하려면은 병력, 병영을 모아서 병영에는 일단은 관우 넣고 유비까지 넣어서 출진하면은 전투력이 올라갔으니까 황건적과 전투 이후로 오랜만에 전투구나. 어떻게 싸우는지, 어떤 전투 시스템으로 싸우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딱히 조종할 건 없는 것 같아요. 전투하면은 다들 싸우고 병영을 건설하세요. 건설했는데 튜토리얼 진행 안 되나 이러면? 이건 뭐죠? 만인적, 군신. 병영 건설하려면은 1000원이 필요하니까 1000원을 빠르게 모아서 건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 제가 삼국지를 좋아하는데 삼국지 관련돼서 이렇게 게임이 나오니까 신기하면서도 괜찮은 게임이 나온 것 같아요. 물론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설정에서는 다른 거 없고, 출진, 보물, 이 모은 걸로 이걸로 강화를 할 수 있네요. 보물을 상점에서는 따로 팔고, 사실 이거를 획득 그게 있어요. 유비가 좌장군으로 승급을 하면은 되는데, 레벨업하고 한계 돌파 있고 승급, 좌장군, 전투력, 레벨이 올라가면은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다시 병영, 보병을 모집하세요. <clears throat> 모집을 하면 이렇게 게이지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병하고 장수 레벨업을 하세요. 장비를 좋아하니까 금화가 부족합니다. 금화가 부족하니까 빠르게 한번 금화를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돈을 모아서 이제 장비를 레벨업을 시키도록 하면은 레벨 2가 되면서 모병 속도, 전투 시간, 재사용 시간, 재사용 이걸 하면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무료 인수를 얻으세요.
카카오 게임.
이렇게 강제로 <laughs> 광고를 보게 됐습니다. 이제 궁병을 모집하세요. 궁병 훈련소 레벨. 훈련소, 이걸 증축을 또 해야 돼. 또 돈을 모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그 돈을 모아서 지금 다시 또 증축을 해서 궁병을 모집하도록 하겠습니다. 궁병, 기병, 책사, 보급병, 군악대, 적병, 해적, 이민족의 중보병, 노병, 중기병, 창무, 기습병, 돌격, 주술사, 특공병, 장군까지 할 수 있고, 네, 이제 기병을 모아야 되는데 기병훈련소는 또 5,000원, 또 돈을 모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또 모아서 기병훈련소를 증축해주고 기병을 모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집할 때 할 거 없으니까 계속 돈이나 모으면서 농장도 이렇게 증축해주고 또 돈 벌어서 증축해주고 증축해주고 보급소를 지어 인원수를 늘리세요. 보급소 5,000원. 야, 또 5,000원 또 모으고 오도록. 네, 이렇게 또 5,000원을 모으게 되면은 보급소를 지어주고 파초선 스킬을 사용하세요. 30초간 자동 터치가 되네요. 와, 속도가 파초선 <laughs> 쓸만하네요. 이게 자동 터치니까 도와주면 더 빠르나? 무튼 튜토리얼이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빨리 시장 증축해주고 농장도 증축해주고 장 증축해주고 출진으로 사소한 전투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조건이 있어요. 관우만 배치가 있네요. 그러면은 해제시키고 해제시켜서 출진하면은 승리가 예상이 됩니다. 화웅의 목을 따로 가서 이렇게 치고 받으면은 즉시 완료가 있는데 보석이 따로 들진 않네요. 즉시 완료해서 손실 병력 없이 성공을 했습니다. 다음에는 여포. 여포면은 자유배치, 유비, 장비. 지금 뭐 일기토, 장비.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군장수, 화웅. 이렇게 그냥 치고 받으면 30초가 지나는 것 같아요. 나가서 또 돈 좀 벌어주고, 관우 레벨업을 시켜주고, 돈 모아서 유비도 레벨업 시켜주고, 위에 지금 일기토 중이랑 또 따로 나오네요. 그래서 병력도 남으니까 기병으로 짜자작 해주고, 일기토를 패배를 <laughs> 했어요. 그래서 다시 관우 3,000원 모아서 관우 레벨업을 시켜서 다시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우 레벨업해서 일기토, 관우, 화웅. 승리 확률이 57%니까 여기서도 그냥 터치하면은 돈 버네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기길 바라면서 <laughs> 터치를 또 노가다를 열심히 해주고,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분량 감소, 비용 감소, 전투 시간의 최대 수치는 80%. 또 졌네요. 57%인데 계속 지네요. 이거를.
이게 있어요. 병영은 1단계가 보병, 10레벨 되면 책사, 25레벨 되면 보급병, 군악병 이렇게 할 수가 있고, 궁병 훈련소, 기병은 25레벨 되면 중기병을 얻을 수 있으니까, 그래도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되는 게 시장이니까 시장 레벨을 노가다를 통해서 시장 레벨을 빠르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 레벨을 올리면서 돈을 열심히 모아서 다시 관우 레벨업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64%까지 올라갔어요. 공지토 중인에는 따로 출진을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청룡원월도, 기병대원. 이거 얻는 방법이 다 있어서, 와, 이걸 얻어야 되네요. 옥새 5분당 1개를 획득하니까 이 옥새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또 패배했어? 야, 이거 계속 패배하네. 그럼 일단 출진 한번 해서 스테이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모집한 병사들이 다 나오는 건 아니네요. 장수들 있고, 손실병력 출진 12명 했는데 손실은 이 정도 한 개를 획득했습니다. 옥새 얻는 방법은 성도 전투를 승리해야 되니까, 성도 전투면은 와, 한참 뒤에 있네. 한참 뒤에. 한참 뒤에 있는 저거를 또 클리어하면은 되고, 다른 장수 얻는 방법은 또 환생? 이 환생을 하면은 또 이 보상을 얻을 수가 있네요. 그래서 진행된 시나리오에 따라서 보상이 지급이 되고, 획득한 장수와 보물 정보는 유지되고, 사망한 장수들은 복귀하고, 또 전투를 하다가 장수가 사망할 수 있나봐요. 전투 인구 보상 한 개씩 증가하고, 적군의 전투력이 상승, 금화, 군량, 병력, 건설, 시나리오가 초기화 된다고 합니다.
등용을 시키고 싶은데 등용하는 방법은 모르겠어요 지금. 어디 상점에서 이걸로 구매하는 것도 없고 병력에서도 없고, 일단은 2명 죽었으니까, 아, 3명 죽었으니까 모집해주고, 보급소 어렵네요 지금. 장수 어떻게 진행하다 보면 등용이 되겠죠? 그리고 또 지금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말하면은 뭐가 어떻게 되는지, 또 쓰면은 뭐가 어떻게 되는지 <laughs> 이제 멍청한 건지. 일단은 관우 레벨업 해주고, 돈이 생명인 것 같아요. 이거는 돈 열심히 벌어가지고 관우 레벨업 시켜서 일단 1기토 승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기토 승리하면은 보상으로 뭘 줄지 모르니까 관우 다시 또 10,500원? 10,500원을 모아서 레벨업 시켜주고, 1기토 관우랑 화웅 이제 60, 아, 승리 보상 이거 있네요. 68%니까 이번엔 이기겠죠. 이번에는 <clears throat> 1기토 돌리고 광고를 보면은 어떻게 되나 모르겠네요. 이게 사이즈 딱 맞으면은 1기토 돌리고 광고 딱 하나 보고 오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또 패배라. 큰일 났네 이거. 1기토 다시 관우랑 순차적으로 돌려놓고 광고 보면은, 광고를 보고 오니까 화면이 안 보여서 이겼는지 졌는지 또 진 것 같네요. 그러면은 지금 약간 배경이 다시 눈 덮인 배경으로 바뀌었고, 그러면 레벨업 도중에 해주면은 승급 빨리빨리 승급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승급을 하면은 관우는 모병이고, 유비는 생산 속도고, 일기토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장비는 전투시간이 감소하나봐요. 그래서 이 친구는 또 간홍은 생산 속도고, 비축은 비용 감소, 전투력 증가, 군량 감소, 전투시간, 모병 속도, 전투시간, 모병 속도. 이 캐릭터마다 스킬 특징들이 다 따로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호로관 전투 해주고, 사실 이게 전투할 때도 그냥 터치하면은 군량이랑 돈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냥 다시 이것도 터치해주고, 손실병력 4명을 손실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지금 자동 터치도 좋긴 한데 5,500원을 쓰면 광고를 제거할 수 있어요. 이게 광고가 <laughs> 계속 나와서 거슬리긴 해서, 이거 지금 어떻게 할까 고민이긴 한데, 일단은 중기병 35,000? 체력. 이 친구도 체력이 따로 없나 지금? 전투에서 지면 체력을 잃는지는 모르겠어요. 관우 일격 53%. 일단 할 거 없으니까 한번 도전 한번 해보고, 어차피 병사도 계속 지금 모집하고 있으니까 병사 다 모이면은 또 전투하러 가고, 또 모집하고, 책사 10레벨을 찍어서 책사를 한번 모집을 조금 이따가 해볼게요. 10레벨 찍으려면 또 패배해주고, 이거는 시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시장으로 이제 장수들 레벨업 시켜주고, 다른 이런 건물들 레벨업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시장이 진짜 중요해요. 이거 시장 온라인이야, 시장 온라인. 시장부터 계속 해줘야 되고, 설명이 좀 부족해서 이거를 쓰면 좋은 게 뭔지 모르겠어요, 지금. 책사를 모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병 속도를 올렸는데도 이렇게 빠르게 모병이 되진 않네요. 사실 이걸 왜 나눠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동시에 안 되나? 취소? 취소도 안 되네. 책사 나왔고 다시 또 무난하게 터치해 가면서 시장 증축해주고 시장을 <laughs> 계속 레벨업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그래서 사이클이 그렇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터치하다가 시장 레벨업 해주고 병력 다 모아지면은 다시 또 출진하고 관우만 배치, 이것도 관우만 배치가 있네요. 해제시켜주고 관우만 배치해주고 그렇게 무난하게 또 터치해주고 스포츠는 즉시 완료해버리고 병력 죽었으니까 또 책사 위주로. 책사는 체력이 좀 돼서 그런가 잘 안 죽네요. 책사는. 책사에 대한 정보가 전투력 35. 이 표시는 뭐죠? 사람 표시? 2개, 6개. 아, 이게 이만큼 병력이 내가 가지고 있다는 그런 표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유비장비 넣어주고, 일단은 지금 여기까지 해봤는데, 간만에 이게 약간 중독성 있고 좀 오래 해볼 만한 게임이 나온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삼국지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 또 인디게임에서 빼놓을 수 없는 환생 시스템이 있어서 지금 재밌게 했는데, 사실 환생하는 것까지 컨텐츠로 넣어서 해보면 되는데 환생을 언제 가능할지 몰라서 환생 불가, 이게 어느 정도 서서와의 이별 저기까지 깨야지 아마 또 환생 가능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 게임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 이 게임은 제가 재밌으니까 꾸준히 한번 컨텐츠를 업로드 해보는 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